집에선 사계절 카펫으로, 밖에선 캠핑 매트로, 실내 실외 전천후 매트, 초대형 카페트 캠핑 매트를 소개합니다. 공원 나가 잔디밭에 쫙! 이천에 이천육백 울트라 초대형 사이즈로 두세 가족 모두 앉아도 넉넉하게, 캠핑장에서 텐트 안에 쫙! 십 밀리미터 엄청난 두께로 폭신폭신, 자갈밭, 따가운 풀밭 어디에 깔아도 배기지 않는 편안함. 땅에서 올라오는 냉기도 강력 차단해 집처럼 포근하게. 바닷가나 수영장에서도 오케이. 물이 닿아도 스미지 않고 또로로. 특수 코팅이 돼 있어 청소도 쓱 닦아주면 끝. 습기를 강력 차단해 언제나 보송보송. 아이가 뛸 때마다 스트레스라고요. 소음을 줄여줘 아이가 뛰어도 안심. 막 뒤집고 걷기 시작한 아이들 다칠까 걱정된다고요? 뛰어난 충격 흡수 완화로 넘어져도 방실방실. 아이 안전을 지켜주는 안심 매트. 봄, 가을엔 난방을 하지 않아도 거실 바닥을 포근하게. 꿉꿉한 장마철에는 습기를 차단해 보송보송 쾌적하게. 추운 겨울엔 전기 매트 아래에 깔아 더욱 따뜻하고 폭신하게. 접이선이 있어 때론 이 단으로 때론 삼 단으로 공간에 맞는 사이즈 조절까지. 중금속 무, 가소제 무, 냄새 무, 팔 대 중금속 및 육 대 프탈레이트 미검출 합격. 중금속 없는 안심 소재. 아이도 어른도 자고 먹고 놀고 무얼해도 안심. 고급형 양면 디자인이라 실내에선 아이들의 친구 귀여운 후토스 캐릭터로, 야외에선 화사한 국화무늬로, 손만 대면 저절로 착착착 한 번에 정리되는 놀라운 삼 단 접이 기술. 책처럼 깔끔하게 접히니까 틈새에 쏙, 차 트렁크에 쏙, 휴대도 간편하고 세계 육 개국 수출로 인정받은 품질. 실내외 전천후, 사계절 전천후, 초대형 카페트, 캠핑매트 본품에 선물까지 펑펑! 접으면 주머니에 쏙! 등산, 경기 관람, 사우나 등 어디든 갖고 다니며 편리하게 깔고 앉는 사우나 방석 두 개와 가방까지 두 개 더! 이 모두를 파격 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집에서도 집 밖에서도 쓸 수 있는 매트 보셨습니까? 평소에는 우리 아이들이 넘어져도 충격을 완화해주는 놀이 매트나 혹은 냉기를 잡아줄 수 있는 카페트로 사용을 하시다가요. 야외에 나간다 하면 착착 접어서 들고 나가시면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크고 두툼한 매트를 들고 나가냐고요? 그 비밀은 삼 단, 삼 단 접이식 기술에 있습니다. 이렇게 손만 딱 갖다 대면 삼 초 만에 착착착 정리 끝!
가벼워서 캠핑, 바닷가, 숲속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실내외 어디든지 사용하고 초대형 사이즈에 또 요처럼 푹신해서 좋고 냉기 습기가 안 올라와서 언제나 포송포송한 초대형 카페트 매트 지금 주문해보세요.
카페트, 캠핑 매트 왜 인기냐고요?
이거 깔면요, 산이고 들이고 야외 나오면 집보다 더 편하다니까요.
첫째, 야외에서 오케이! 공원 나가 잔디밭에 쫙! 캠핑장에서 텐트 안에 쫙! 바닷가나 수영장에서도 쫙! 자갈밭, 따가운 풀밭 어디에 깔아도 배기지 않는 편안함. 땅에서 올라오는 습기, 냉기도 강력 차단해 집처럼 포근하게.
우리 아이 여기서 먹고 뛰고 구르고 다 하거든요. 아래층 소음 걱정 덜하고요. 거기다 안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믿음이 더 가는 것 같아요.
둘째, 집안에서도 오케이. 소음을 줄여줘 아이가 뛰어도 안심. 뛰어난 충격 흡수 완화로 넘어져도 방실방실 아이 안전까지 한 번 더. 그뿐이 아닙니다. 봄엔 난방 안 하고도 거실 바닥을 포근하게. 꿉꿉한 장마철에는 습기를 차단해 보송보송 쾌적하게. 추운 겨울엔 전기매트 아래에 깔아 더욱 따뜻하고 폭신하게. 접이선이 있어 때론 이 단으로 때론 삼 단으로 공간에 맞는 사이즈 조절까지. 셋째, 안심 소재. 중금속 무, 가소제 무, 냄새 무. 팔 대 중금속 및 육 대 프탈레이트 미검출 합격. 중금속 없는 안심 소재. 아이도 어른도 자고 먹고 놀고 무얼해도 안심. 넷째, 초대형 사이즈. 다닥다닥 눕기라도 하면 발이 쑥! 좁아서 불편했던 돗자리는 잊으십시오. 이천에 이천육백 울트라 초대형 사이즈로 두세 가족 모두 앉아도 넉넉하게. 배기고 뚫어지는 돗자리가 아닙니다. 십 밀리미터 엄청난 두께로 폭신폭신. 배기지 않고 잘 뚫어지지도 않으며 바람이 불어도 날리는 불편 없이 바닥에 착! 다섯째, 간편합니다. 손만 대면 저절로 착착착! 한 방에 정리되는 놀라운 삼 단 접이 기술. 책처럼 깔끔하게 접히니까 틈새 쏙! 보관도 쉽고 차 트렁크에 쏙! 휴대도 간편하고.
또 있습니다. 이 카페트 캠핑 매트는 양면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한 면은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귀여운 후토스 캐릭터를 넣었고요. 또 다른 한 면은 화려한 국화무늬로 디자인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양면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물이나 음료를 엎어도 스며들지 않고요. 더러워졌을 땐 한 번만 쓱 닦아주면 끝납니다.
이 품질 좋은 매트가 가격이 기가 막힙니다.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공원 나가 잔디밭에 쫙! 이천에 이천육백 울트라 초대형 사이즈로 두세 가족 모두 앉아도 넉넉하게 캠핑장에서 텐트 안에 쫙! 십 밀리미터 엄청난 두께로 폭신폭신 소음을 줄여줘 아이가 뛰어도 안심. 막 뒤집고 걷기 시작한 아이들 다칠까 걱정된다고요? 뛰어난 충격흡수 완화로 넘어져도 방실방실. 아이 안전을 지켜주는 안심 매트. 봄 가을엔 난방을 하지 않아도 거실 바닥을 포근하게, 꿉꿉한 장마철에는 습기를 차단해 보송보송 쾌적하게. 접이선이 있어 때론 이 단으로 때론 삼 단으로 공간에 맞는 사이즈 조절까지. 고급형 양면 디자인이라 실내에선 아이들의 친구 귀여운 후토스 캐릭터로, 야외에선 화사한 국화무늬로 세계 육 개국 수출로 인정받은 품질. 실내외 전천후, 사계절 전천후 초대형 카페트, 캠핑매트 본품에 선물까지 팡팡! 접으면 주머니에 쏙! 등산, 경기 관람, 사우나 등 어디든 갖고 다니며 편리하게 깔고 앉는 사우나 방석 두 개와 가방까지 두 개 더! 이 모두를 파격 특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